안녕하세요, 윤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일입니다.
네, 오늘 특별 순서고요.
네,
오늘 그 게이오대학교 합격하신 학생 인터뷰를 할 텐데, 어, 오늘 특별 손님 좀 모셨죠?
네네. 음, 네. 그렇죠.
네, 어떤 분인가요?
예. 일단 뭐, 아직은, 아, 비자 관계로다가 지금 그, 어, 못 들어가고 있어요, 일본이요.
네네. 네네네.
어, 지난번에 그 육관왕했던 어, 리쿄 대학의 어, 경제학부 네, 학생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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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
<laughs> 예, 어, 강서까지 이제 이렇게 좀 와주셔서, 예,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아, 오늘 일단 게이오대학교 학생, 어, 게이오대학교 입학 예정 학생이죠.
그렇죠. 예.
예정 학생하고 이제 전화통화를 하게 될 텐데요.
음, 네네.
예, 제가 잠깐 전화통화를 하는 도중, 어, 하기 전에 두 분이서 잠깐만 말씀을 좀 나눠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어, 비자는 언제쯤 나올 예정인가요?
비자요?
네.
어, 다다음 주까지 일단 긴급사태 선언이 연장돼가지고 그 이후에 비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네.
음.
아, 지금 전화 연결이 되는데요. 예, 같이 한번 통화를 좀 해보시겠습니까?
네네. 어, 네네네. 네.
네. 자, 안녕하세요.
보시죠. 네.
네네. 전화 이제 연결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 어느 학교에 합격을 하신, 예, 학생이신지, 그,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도쿄에 있는 게이오 기주쿠 대학 문학부에 합격했습니다.
어, 음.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저도 하나 좀 질문을 하겠습니다. 어, 게이오 대학교를 합격하기 위해서 어떤 공부를 하셨나요?
어, 먼저 일본어랑 종합 과목이랑 어, 토플 공부를 해서 성적을 냈습니다.
오,
네.
음, 그러시군요.
아, 네네네.
네.
아유, 뭐, 이것저것 뭐 다 공부하셨네요. 게이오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렇죠. 뭐, 학교 워낙 그게, 그, 입시할 때 과목이 많다 보니까 전체적인 공부를 다 좀 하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네, 일단 뭐 일본어, 어, 종합 과목, 어, 영수 과목, 어, 전부 다 했어야 됩니다.
네. 음. 네네네.
뭐, 리쿄 대학도 그랬죠?
네네네.
네.
어, 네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 한번 좀 해주시죠.
다음 또 질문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아, 네. 어, 일본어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지금까지 공부를 하셨나요?
음.
음.
아, 일본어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단어 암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단어 암기가 안 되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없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또 청해 같은 경우에는 어, 뉴스를 많이 듣는 게 가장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네요.
음.
아.
아, 역시 그 단어, 예, 단어 암기.
<laughs> 네네. 네.
예, 그 다음에는, 어, 청해는 뉴스 청해.
네네네.
그리고 수업 시간에 많이 했었죠?
네.
네.
네, 그 뭐, 어, 어, 동감하십니까?
네, 동감합니다.
아, 그래요?
네.
음.
그거 말고 또 다른 방법이 있었나요? 혹시 그, 어, 이제 단어하고, 어, 뉴스청에 말고, 어, 또, 또 도움이 됐던 게 뭐, 뭐 있었어요?
뉴스청에 말고는 역시 선생님의 수업이죠.
네네. 음, 음, 음.
수업이 가장 도움이 됐다고요.
아, 수업이 도움이 됐다고요?
네.
<laughs> 아, 이게 뭐, 어, 직접적으로 좀 말해서 <laughs> 좀, 좀 무안하긴 한데.
어. 어. 네. <laughs> 자, 네네.
네, 알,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또 하나 던지겠습니다.
네네.
이 종합 과목은 또 어떻게 공부하셨나요? 가장 어려운 질문이에요.
음, 그러네요.
네네네. 음.
네.
종합 과목은 책을 정말 여러 권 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일본 학생들이 실제로 센터 시험 준비하는 참고서랑 기출 문제집을 풀었던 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우, 야, 이거, 이거, 이거 완전 꿀팁이에요, 꿀팁.
와. 그러게요.
예, 그 게이오, 어, 합격한 학생의 예, 꿀팁이었습니다.
와. 네네네. 네.
이거는 국내에서 나오는 교재가 아니라요.
네네.
일본의 센터 시험, 일본 수능 같은 거죠.
네네.
어, 그 시험 치르는 일본 아이들 교재를 봤다. 그것도 기출문제.
네. 네네네.
예, 어떠셨어요?
네?
네, 어떠셨어요?
어떻게 공부하셨나요?
네, 종합과목이요.
종합 과목. 네.
저도 이 선배한테 굉장히 조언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음, 네,
네네.
이 선배처럼 똑같이 공부를 했었는데,
네.
네네네.
어,
어떻게 이 선배 잘 아세요?
네.
아, 아시는구나.
네.
<laughs> 아, 친하시, 친했구나.
네.
아, 맞아.
아, 그래서 오늘 특별 출연을 하신 거군요.
예, 예, 가, 같이 공부했으니까. 예, 예, 잘 아시죠?
네.
음, 네네네.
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 같은 방법으로, 어, 일본의 교재를 사들여서 그것도 일본 그 학생들이 공부하는 교재 그대로 공부했다 이런 거죠.
음. 네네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좋은 방법이네요.
그러게요. 어, 일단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도 어, 이런 방법 좀, 어, 너무 좋은 방법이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좀 활용하셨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어, 센터 시험 교재.
네네네.
아, 놀랍네.
아, 그렇게요. 자, 다음 질문 한번 좀 해주시죠.
네네네, 그러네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토플 성적은 어느 정도였는지 가장 궁금합니다.
음. 아, 이거 상당히 중요한 질문이네요.
아, 요거 사실 민감한 질문 아닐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아, 토플 성적 혹시 공개가 가능하실까요?
토플은 백이십 점 만점에 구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음.
어...
아, 야, 이거 그냥 직설적으로 공개해버렸어요.
와. 그러게요.
어, 대충 몇 점대 이런 것도 아니고요.
아, 네네.
<laughs> 아예 점수를 어, 밝혀버렸네요. 아,
구십구 점이면 사실 백이십 점 만점에 구백구십이면 거의 네이티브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공부를 엄청 많이 하셨네요.
네, 구십구 점. 네, 구십구 점이요. 음, 그러네요.
네네네.
네, 일단은,
혹시 공개가 가능하신가요?
아, 저요?
네.
아니요, 절대요.
아, 안 되죠.
<laughs> 저는 이렇게 놀라운 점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음, 원래 구십구 점이지만, 어, 사실 더 낼 수 있었는데요.
음, 네네. 네네.
그냥 거기서 머무른 거예요. 어, 사실은.
아, 네네네.
왜냐면 또, 또 다른 공부를 해야 됐기 때문에요.
음, 네네네. 그래도 뭐 충분하게 합격하실 수 있는 점수였기 때문에, 예, 어, 좋은 점수 거두- 거두셨었네요.
네네, 뭐, 음, 네네네. 음, 그러네요.
네, 다음 질문 한번 좀 주시죠.
네네네. 네. 자, 다음 질문 들어갑니다.
네.
아, 게이오 대학은 어떤 학교인가요?
뭐 다 아시지 않나요?
네, 뭐 다 다 아는데, 그래도 이제 그 합격한 학생의 입장에서 말하는 어, 게이오 대학.
네. 네네. 아, 네. 어, 자, 어떤 대학인가요?
요걸 또 듣고 싶어요. 네.
어, 케이오 대학은 어, 도쿄에 있는 사립대학입니다.
네.
사립대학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고 레벨도 높은 대학입니다.
그러네요.
음.
음, 뭐 일반, 일반적인, 일반적인 말씀해 주셔서.
뭐, 그냥, 어, 그랬습니다. <laughs> 뭐, 뭐, 어차피 뭐, 제 제자기 때문에, 예, 막, 그저, 예, 아, 막 말합니다만, 어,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 음, 네네네.
어쨌든 뭐, 그냥 뭐, 그냥, 어, 그런 대답이었어요.
네.
<laughs>
네네네. 어, 일반적이었지만 그래도 그게 팩트니까.
네네. 어, 맞는 대답이죠, 뭐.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네네.
그래서 게이오 대학 잘 아시죠?
음.
네.
네. 그, 니큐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떤가요?
리쿄하고 비교했을 때요?
네.
아우, 본인한테?
일단,
음, 이것도 잘 얘기해 줘야 돼요. 또, 니큐 학생들 듣고 있어요, 지금.
아, 어, 일단 도쿄권에서는
어, 네.
네.
소케이 다음에 이제 마치기 때문에
네네네.
음,
마치 안에서는 뭐 리쿄도 상당히 수준이 높은 대학이지만 뭐
음, 음, 음. 네.
음.
역시 소케이도 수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네.
음, 음. 네네. 일단, 일단 밀린다. 확실하게 밀린다.
도, 그, 도케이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밀리지 않을까요?
음, 음. 아, 그러겠죠?
네.
네, 뭐 이건 뭐, 뭐 그냥 인정하네요, 그냥.
네네네. 네.
네.
어쩔 수 없네요, 아이들은 뭐.
예. 아유, 또 초대해놓고 이러시면 안 되는데.
아, 그러면 안 되네. <laughs> 이거 무슨 뭐, 어, 게스트한테 너무, 어, 좀, 어, 막 하는, 네, 그러네요.
네. 어, 너무 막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예, 죄송한 말씀 제가 대신 드리고요.
음.
예. 이제 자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아, 그러면
네.
네.
되게 그 상냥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laughs> 혼자만, 혼자만 되게 상냥. 아, 이거 참, 어, 네.
<laughs> 네. 자, 그럼 다음 질문 한번 주시죠.
네. 아, 일본에서 거주는 어떻게 하기로 했나요?
음.
네.
아, 중요한 질문이죠?
네.
네, 뭐.
네, 어, 살 집이 있어야지.
그렇죠. 네, 의식주가 가장 중요하죠.
예, 어떻게, 어떻게, 그렇지.
그죠?
이제 어떻게 살기로 했느냐, 이거지.
네.
예, 예.
자, 어떻게 살기로 했는지.
네, 들어볼까요?
아, 집은 게이오 대학교에서 일 년 동안 기숙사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기숙사에 들어가서 생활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그러네요. 기숙사 생활을 일 년 동안 하신다라고 지금 말씀하셨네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일 년만 제공해 준다. 뭐 그렇게 지금 말했어요.
나. 네네네.
어, 그 이후에는 그럼 나와야 된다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네네네네. 그렇게, 일단 뭐 적응하기 위해서 일 년 정도만 그렇게 시켜주는 것 같아요, 느낌에.
음, 음. 그러게요.
네네네.
네, 어쨌든 뭐, 일단 뭐, 어, 기숙사로 이제 들어간다.
음. 네네.
처음에는 뭐, 사실 기숙사가 잘 돼 있으면, 어, 다른 데 직구해서 나가는 것도 또 힘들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기숙사가 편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음, 맞아요, 맞아요.
물론 약간 제약 조건은 있을 수 있지만.
네네네.
네, 그거 어떻게 하- 하기로 했나요? 네,
어, 저도 처음에 기숙사 알아보긴 했는데
네.
네네.
기숙사 안에 이제 조리 시설이 없어가지고 네, 그래서
음, 음.
아.
저는
아, 조리를 해야 돼요?
아, 하고, 하고 싶어서요.
음. 아, 요리를 잘하나요?
아.
아니요, 전혀 못합니다.
못합니까?
네.
아, 잘하는 요리는 뭐예요, 그러면?
<laughs> 라면이요.
라면. 아, 그렇게 얘기해. <laughs> 조리 시설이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가서 이제 일본 요리를 배워보고 싶기 때문에
아.
아, 그래서 결정을 어떻게 했어요?
어.
결정은 이제 이케부쿠로 캠퍼스 근처에 있는 네,
음, 음, 음. 음.
음.
집을 일단 계약을 했습니다.
아, 계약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일단 뭐 코로나 이제 그 좀 잠잠해지고,
음.
네.
어, 비자 나오면 바로 이제 그 일본 들어갈 거죠?
네, 네.
네.
네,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그러면.
네, 그러네요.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자, 일단 시간 관계상 그러면 마지막 질문 하나만 좀 해주시고 오늘 마쳐보도록 할까요?
네네. 어, 벌써 마지막 질문인가요?
네네네네.
아, 좀 더 하고 싶은데.
네, 일단 너무 길면 또 안 되니까 전화, 전화 통화 좀 길면 안, 안 좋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아, 그, 뭐, 어, 제가 또 마지막으로 또 질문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자, 이거, 이거는 뭐 관계자 입장에서 뭐 그 질문하는 건데요.
네네.
와이레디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아, <laughs> 이거 약간 상업적이에요.
아. <laughs> 자, 네.
아, 간접 광고 포함. 어.
자, 와이레디오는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
네.
저는 중학교 때 중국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와이엘에듀 학원에 들어왔는데요.
아.
그때 선생님들께서 잘해주셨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일본 유학 준비도 여기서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야, 딱 떨어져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어, 완전히 정확한 말을 해줬어요.
음.
네, 그래서 그, 어, 중학교 때 와서, 어, 이제 그, 좀 공부를 했어요, 학원에서. 그러면서 이제 학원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좋아서 다시 또 일본 유학 공부도 여기서 하겠다.
음흠. 네.
네, 이렇게 이제 그 말씀해 주셨고요.
네네네.
크, 야, 이 말하는 거 보면요. 역시 똑똑하네. <laughs> 아, 똑소리가 납니다. 아, 똑소리가 나요.
<laughs> 네.
역시. 예, 그렇습니다.
네, 일단 예, 학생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음, 음.
예, 그리고 일본 가셔서도 예, 정말 한국에서 공부하셨던 것만큼 예, 그렇게 열심히 또 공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음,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그 게이오대학교 입학 예정인 학생 모시고 같이 인터뷰를 한번 전화 인터뷰라서 좀 아쉬웠긴 했는데 전화 인터뷰 진행을 해봤고요.
네. 음, 음. 네네.
그리고 오늘 특별하게 또 게스트분 모시고 저렇게 해가지고 더 또 풍성하게 예, 이렇게 인터뷰가 진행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자, 오늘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